정답입니다. 15번의 정답. 닫힌 구간 0과 4 사이에서 함수 fx는 다음과 같이 정의된대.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얘가 만족된대. 주기가 4인 함수다라는 거지. 자, 0부터 10까지 fx dx가 p분의 q일 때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 그럼 뭐야? 주기가 4니까 4인 구간으로 나누면 0부터 4까지 fx dx가 몇 번? 두 번 반복될 거고. 그지? 0부터 4까지, 4부터 8까지. 그리고 8부터 10까지가 남는 거잖아. 8부터 10까지. 그럼 얘는 8일 때의 값은 누구랑 같고? 0? 지금 F0이 F4랑 같은 거고 F4가 F8이랑 같은 거니까 X가 8일 때는 0인 거랑 같고 X가 10일 때는 2인 거랑 같은 거지. 그래서 얘네들을 각각 구해서 더해주면 되겠네. 자, 그럼 일단 0부터 4까지 fx dx 얘부터 구해보면 0부터 1까지 fx dx 더하기 1부터 3까지 fx dx 더하기 3부터 4까지 fx dx로 나눠서 구하면 된다. 1, 3을 기준으로 함수가 다르니까. 자, 그럼 0부터 1까지는 x가 x 세제곱, 1부터 3까지는 1, 3부터 4까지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의 세제곱 더하기 1이다. 그래서 넣어서 적분해주면 4분의 1 x의 4제곱에 0부터 1까지 1 적분하면 x 1부터 3까지 얘 적분하면 마이너스 4분의 1에 x 마이너스 3의 4제곱 더하기 x 3부터 4까지. 자, 그럼 얘는 1 넣은 거에서 0 넣은 거 빼주니까 4분의 1이고 얘는 3에서 1 빼주니까 2고 얘는 4 넣은 거에서 마이너스 4분의 1에 4 넣어주면 1의 4제곱 빼기 3 넣어주면 0의 4제곱 더하기 4 빼기 3. 그럼 얘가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이거 사라지고 2 더하기 1이니까 3이네요. 0부터 4까지가 3이야. 0부터 4까지가 3. 3 곱하기 2에다가 0부터 2까지. 0부터 2까지. 0부터 2까지는 0부터 1까지는 4분의 1. 인테그랄 0부터 1까지 fx dx. 1부터 2까지 fx dx. 여기가 4분의 1. 1부터 2까지는 여기가 2, 2로 바뀌는 거니까 2 빼기 1이 돼서 1. 따라서 3이 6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4분의 7, 4, 28 더하기 1이니까 29 이렇게 되겠네요. 4분의 29. 4 더하기 29 되니까 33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